파피 플레이타임. 짧은 공포 게임이라서 깔았는데 짧은 거 맞아? Select a chapter. 아, 문 열, 문 좀 열어놓게 잠깐만. 뽀삐 플레이타임. 아, 깜짝아 씨. 아, 깜짝아 씨. 아, 깜짝아. Everyone thinks the staff disappeared ten years ago. We are still here. Find the follower. 팔로워를 찾으란. 아! 이에스씨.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이게 내 생명줄이구나. 뭐 어디로 가는지 알려줘야지. 어, 이제 보인다. 이 오픈. 아,
쫄보에 벌써 너무 맛있다해요.
아니 피가 있는데 여기? 뭔 잼이야 이게. 피잖아. 어쩌라고. 아, 이거 뭐 맞춰야 되는 건가? 비밀번호? 응? 응? 초록, 분홍, 노랑, 빨강 이건가? 다 있는데? 어, 깜짝아! 아씨. 와씨.
아! 어쩌라는 거지? 어, 어, 뭐야, 뭐야, 씨발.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아, 쟤 주인공이잖아. 나 미치겠어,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쟤? 쟤가 쫓아오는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진짜 손 못 뻗겠다, 나 얘한테는. 아, 어떡하니, 진짜로? 지금 장난하려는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게임을. 안 돼요. 노잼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안 할래요. 아, 이거 입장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내가 안 그랬어. 왜, 왜? 왜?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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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씨. 어? 열쇠가 있는데? 아, 진짜. 아, 아. 이건 예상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파랑이? 어디 갔어? 안 해, 이제. 여기까지. 아, 진짜 나 너무 힘들다. 아, 나 진짜. 어! 뭐야? 아, 진짜 없어, 진짜. 와. 와. 아, 죽이러 와, 날 그냥. 와, 죽여. 나 여기 있어, 죽여, 그냥. 죽여.
아, 미치겠다. 어? 아, 여기가 고장났었는데 이제 전기가 다시 되는구나. 아, 잠깐만, 잠깐만. 진행이 안 돼, 진행이 지금. 아, 저 아니, 마임 아니? 아니, 갖고 와. 네가 존재하는 이유를. 뭐야, 뭐야? 나 먹은 건가? 어, 아니야, 아니야. 하고 싶지 않아, 하고 싶지 않아. 취소, 취소, 취소. 나 가, 자, 그냥 막 갑자기 껴진 거야. 그럼 일단 저장. 어, 이제 좀 자신감이 그래도 붙는다. 이제 과감, 과감하게 뭐. 아, 목 아파. 어! 어, 아! 오오오오. 싫어요. 싫어요. 아니, 재미없어. 어쩔 수 없어. 나는, 나는 무조건 내가 우선이야.
에스 빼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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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내 맘이에요. 보지 마. 그냥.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나는 이렇게 할 거예요. 일단 마음의 준비를 해. 이렇게 연결되도록 유도를 해놨잖아. 그럼 내가 잘못한 거야? 그리고 아까 그 파란색 인형에 살았잖아, 주인공이. 주인공 악마 인형이. 설마 걔가 뭐 경보가 울려서 이제 침입자를 잡으러 온다는 뭐 그런 시나리오도 아니고. <laughs> 어? 어, 씨발. 야. 어, 깜짝아, 씨. 어? 걸어놨으니까 떨어지지 않지? 자, 바로 계단으로 뛰어. 아, 여긴 씨, 꼼꼼히 안 치면 뒤지잖아. 아니, 이게 납득이 돼야 하지, 내가. 지금 상식적이지가 않잖아. 갑자기 상자 건드렸는데 갑자기 뿌뿌거려? 아씨! 아!
워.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아, 나 진짜 그냥 그만할래, 이제. 아, 나 이제 그냥 걔 나, 나올 생각하니까 미치겠어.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아, 뭐야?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 느낌이? 기다려봐, 잠깐만. 호랑이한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요. 자, 일단은 계단 위로 가. 가자. 일단은 잠시만요. 이 녀석이랑 좀 친숙해질게요. 지금 너무 무섭게 생겼으니까 많이 보면 괜찮아질 거야. 자기야.
안아줘요. 와, 어기 어기 건치구나.
아, 일단 침착해. 잠깐만, 좀만 생각해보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 편안하게. 그냥 길 따라서 쭉. 음, 내 발소리. 왜, 왜 거기서 나와? 거기 나오면 안 되지. Don't, 아니야, 이쪽. 달리기가 있어? 야, 뭐야! 이씨. 장난해? 알려줬어야지. 아, 아, 잠깐만. 아까 길을 까먹었는데. 아, 나 길치를 어떡하냐? 자, 그러면 설치하고. 자, 일단 직진. 직진. 막다른 길에서 뒤돌아보고, don't 가고, 가. 아니, 왜 막다른 길이야? 나 이해가 안 되지. 나 지금 길을 온 길을 까먹고 있어요, 지금. 아니, 뒤를 돌면 근데 괴물 있잖아! 먹어라. 개새끼야. 마, 떨어지 마. 떨어지면 안 돼. 여기서 점프. 미친, 아, 제발 좀, 제발. 떨어지지 좀 말라고. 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너 뒤졌다. 일로와.
아, 아니, 아니 왜? 왜, 왜, 왜? 저거 아니었어? 아, 직진이지? 아니, 어쩌라고, 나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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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뭐야, 뭐야, 뭐야.
Relation. Experiment one zero zero six.
뭐라는 거야, 씨.
The skill set of all other.
어? 처음에 나왔던 앤데? 나왔던 인형? 육 달러? 뭐야? 도망쳐야 되는 거 아니야?
You opened my case.
내일부터는 다시 원신 푸시업 열심히 할게요. 왜 안 끝나? 나 지금 예민해. 왜 안 끝나? 이상 파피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